나무 미니 모의고사 노트 보시면서 미니 모의고사 노트 나무의 연도 측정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키워드 적어가면서 요점 정리하면서 좀 한번 볼게요. 하기 전에 항상 어떻게 해요? 문제 먼저 보세요. 사용된 전개 방법, 자문자답이 있다고 그랬고요. 특성에 관련된 개념 통해 설명하는 거, 일정한 기준에 따라 대상 나누어 설명하고 있는 거, 어려운 개념을 친숙한 대상에게 빗대어 설명하고 있는지, 반대 상황 가정하기 있는지, 심재, 변재, 수령, 나무의 너비, 심재 나이테만 남아있다면 이라는 키워드가 나왔을 때 이 40번과 선지 비교해서 오답 정리하는 거. 자, 문제를 어떻게 볼지 잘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기역이라고 되어 있어요. 기역의 연륜연대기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 이 도표 어떻게 풀지? 라는 것들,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나무 연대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문 내용이 좀 길거든요. 그러니까 좀 잘 볼게요. 사계절이 뚜렷한 곳에서 자라는 나무는 해마다 나이테를 만들기 때문에 나이테를 세면 나무의 나이를 알 수가 있어요. 아까 나무에 수령이 있었거든요. 근데 나이테를 세면, 이제. 근데 나이테는 나무의 단순한 나이를 세기 위해서만 활용되는 것일까? 그렇지 않다. 자, 뭐가 떠올라요? 아까 읽었던 지문 중에서 이제 자문자답이 떠오를 거예요. 자문자답이 39번에 1번 선지. 그래서 그거를 여기다가 정리를 해주면 되는 거고. 자, 나이테는 현재 남아있는 다양한 목재 유물이 언제 만들어지는지 제작 연도를 규명하는. 그러면 나이테의 기능이 나오네요. 나이테의 기능. 아이고, 나이테의 기능이 나와 있는데 나이테라는 건 뭐예요? 나무의 나이를 알기 위해서도 쓸 수 있고, 그지? 그 다음에 제작 연도를 규명하는 데도 쓰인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여기다가 나이테의 기능이라고 쓰면 되죠. 키워드 잡는 거 연습하셔야 돼요. 기능. 1번 나무테의 나이를 아는, 나무의 나이를 아는 거고, 그 다음에 유물의, 목재 유물의 제작 연도를 알 수 있게 해주는 거. 자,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 다음에 나무의 나이테는 위치에 따라 크게 심재, 변재로 구분된다. 자, 위치에 따라가 뭐예요? 위치에 따라. 이게 기준인 거지. 일정한 기준으로 나눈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39번에 3분 선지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제 심재, 변재가 나오네. 이 문단 키워드 변재와 심재에 대해서 나오네요. 그럼 나는 이거를 메모를 해야겠다 이 생각을 좀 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변재 부분부터 한번 키워드 잡아서 읽어볼게요. 아, 심재네요. 심재. 심재 부분의 키워드 잡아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심재는 성장 초기에 형성된 거고 안쪽 부분이고 생장이 거의 멈춰 있는 부분인 거고 그래서 어둡게 변한 부분이야. 그지? 그럼 변재 해볼까? 변재는 심재 끝부터 수피 전까지의 부분, 바깥 부분이고 생장세포가 활성화되어 있어서 밝은 색상을 띠는 부분이야. 그죠? 자, 그럼 여기까지를 메모 잠깐 해보면 변재는 어떤 어였냐면 성장 초기. 아, 변재가 아니고 심재죠. 미안해요. 심재는 성장 초기, 그리고 안쪽 부분이었고, 그리고 생장이 멈춘 거예요. 생장이 거의 멈춘 부분이고, 그리고 어둡게 변한 부분이야. 그럼 변재는 어떤 거냐? 변재는 심재 끝부터 수피 전까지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어떤 거냐? 생장세포가 활성화되네요. 생장세포가 활성화되어 있어서 밝은 색상 띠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서 아까 40번에서 우리가 읽은 부분을 checking하면서 지금 읽은 부분을 checking하면서 40번 선지를 같이 보는 거예요. 같이. 그럼 아까 있지? 심재는 성장이 거의 멈춘 나이테야. 심재는 성장이 거의 안 돼. 생장이 안 되는 거잖아. 맞죠? 생장이 거의 안 되는 부분이에요. 맞아요. 근데 수피에 인접해 있대. 수피에 인접해 있는 거는 심재가 아니라 뭐였어? 그치? 변재지. 그러니까 얘는 아닌 거고 X를 하셔야 되는 거고, 변재는 생장세포에는 밝은 색상을 띈다. 밝은 색상을 띠는 건 맞아. 근데 밝은 색상인데 왜 밝은 색상이야? 생장세포가 활성화돼서 그런 거지. 진액이 아니지. 생장세포의 활성화인 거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지? 자, 그래서 1번, 2번 얘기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계속 읽어볼게요. 본문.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있냐? 그리고 나이네. 나무의 나이는 심지와 변재 나이테의 수를 합한 것이다 라고 돼 있네. 그럼 여기다가 또 정리, 나무. 키워드가 바뀌었죠? 나무의 나이는 심재와 변재의 나이테 수를 합한 거야. 그죠? 그럼 아까 40번에 3번도 지울 수 있다. 나무의 수령은 변재 나이테의 개수? 아니지. 변재 나이테의 개수가 아니라 뭐라고? 심재와 변재의 수를 합한 거지.
그지? 그러니까 1, 2, 3은 다 아닌 거야. 1, 2, 3은 다 아닌 게 돼버렸다라는 거. 나머지 정리하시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다시 2문단 읽었고요. 3문단 읽어볼게요. 3문단. 그리고 3문단하고 4문단을 하나로 묶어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3, 4문단으로. 자, 그러면 이때는 나무의 나이테 너비네. 이번에는 너비를 살펴보재요. 나이테의 너비를 살펴보재. 나이테의 너비를 살펴보는 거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매 그 너비가 동일하지 않다. 그 이유는 무슨 법칙 때문에? 제한 요소 법칙에 의해서 그래요. 그럼 제한 요소 법칙이라는 게 뭐야? 맨 마지막에 나오거든? 뭐예요? 가장 거기 여러 환경 요소 중에서 가장 부족한 요소가 나이테 너비 변화에 큰 영향을 주게 되는데 이게 제한 요소의 법칙이라는 거야. 그지? 자, 그러면 여기에 영향 정리를 하면 나이테의 너비는 뭐에 영향을 받는다? 제한 요소 법칙에 영향을 받는다. 그러면 제한 요소 법칙이라는 건 뭐냐? 가장 부족한 요소가 나이테의 너비에 영향을 주는 거야. 이렇게 정리하면 되는 거죠? 그지? 자, 그러면 아까 그게 있었거든. 너비에 관한 게 있었거든. 너비는 가장 풍족한 게 아니라 부족한 환경 요소로 결정이 돼야 된다는 거지. 그지? 그게 제한 요소 법칙이었으니까. 그러면 자연스럽게 남는 건 뭐밖에 없어? 5번밖에 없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계속 읽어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되고, 나의 대너비 이렇게 됐고요. 나무가 가장 부족한 요소에 모든 생물학적 활동을 맞추는 것은 안전하게 생장하기 위한 거다. 이게 안전하게 생장하기 위한 거래요. 자, 그 다음에 여기부터 좀 읽어볼게요. 제한 요소 법칙은 모든 생장에 예외 없이 적용되며 그 결과로 동일한 수종의 유사한 생장 환경에서 자라면, 자라면에 면이 붙으면 무슨 적 상황? 그치. 가정적 상황이 제시돼 있다. 그러면 나비 너비의 패턴이 유사하다. 패턴 유사. 하지만 수종이 같더라도 지역이 달라. 그지? 수종이 같더라도 지역이 다르면 여기 그죠? 지역이 달라. 조금만 더 밑으로 해볼게요. 지역이 다르면 생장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너비 변화 패턴은 달라질 수밖에 없다. 그지? 요 두 가지가 가정적 상황과 반대 상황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 반대 상황을 가정적으로 제시하죠.
그러니까 이게 몇 번이야? 39번에 5번 선지가 되는 거지. 그죠? 그래서 결국은 몇 번이 된다? 4번은 없다. 나머지 다 찾았으니까. 1번의 신념 개념. 개념은 계속 나오잖아. 제한 요소의 법칙이 뭐냐, 심재가 뭐냐, 그죠? 개념은 계속 나왔기 때문에 2번은 아주 쉽게 지웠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4번은 없었다라는 거. 그래서 39번의 답은 4번, 40번의 답은 5번. 벌써 두 가지 3, 4분단 읽으면서 정리가 됐고요. 자, 그 다음에 3, 4분단 요 정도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부터 화제가 확 바뀌어요. 화제가 확 바뀌어서 이거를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